강릉 유천초 사태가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신경호 교육감이 취임 당시 약속했던 합의를 지키지 않으면서 면담을 요구하는 교사 등이 경찰에 끌려나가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케이티엑스와 동해북부선이 연결되는 강릉역이 미래형 교통수단이 집결되는 미래형 환승센터로 변모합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강원도의 천연물을 활용하는 다양한 전문 연구기관이 있고 산업단지까지 선정돼 그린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멘트 공장 지역 주민들의 건강 문제를 회사가 배상해야 한다는 환경부 결정이 법원에서 뒤집혔습니다. 환경부는 건강영향조사를 다시 실시해 대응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혁신학교 지정 철회로 촉발된 강릉 유천초 사안이 다시 폭발하고 있습니다. 사태 해결을 위해 작성한 합의를 신경호 교육감이 지키지 않았기 때문인데 교육감 면담을 요구하며 도교육청에서 농성을 벌이던 관련 교사 등 다섯 명이 경찰에 체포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강원도교육청 바닥에 쓰러진 사람을 경찰이 끌어내며 실랑이가 벌어지고 결국 팔다리를 모두 들린 채 차례로 연행됩니다. 소지품을 챙길 틈도 없이 맨발인 모습이 고스란히 찍혔습니다. 도교육청에서 신경호 교육감 면담을 요구하며 농성하던 강릉 유천초 공대위 소속 교사 등이 경찰에 연행되는 모습입니다. 문제의 시작은 전 교육감 시절인 이천이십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학교 예산 수립 집행을 놓고 학교 내 갈등이 커지면서 도교육청이 강릉 유천초 혁신학교 지정을 일방적으로 취소했고 일부 교사에게 징계가 내려졌습니다. 거주지인 강릉과 거리가 먼 고성이나 태백, 인제로 발령난 겁니다. 이에 맞서 교사들은 휴직계를 내고 공동대책위원회를 꾸렸고 이후 도교육청과 공대위의 갈등이 해를 넘겨 이어졌습니다. 결국 강원도 교육의 새 수장으로 취임한 신경호 교육감이 공대위와 만나 대화를 나눴고 전격 해결했다는 보도자료를 배포하며 갈등은 일단락되는 듯 보였습니다. 합의안에는 교사들의 의견을 물어 거주지 가까운 곳으로 인사조치하기로 했는데 당시 약속한 합의가 구 개월이 넘도록 지켜지지 않으면서 갈등이 다시 폭발했고 아예 대화마저 중단됐습니다.
삼월 일일자 발령을 내주겠다. 내 직을 걸고 약속한다. 이런 발언들을 여러 차례 하셨었어요.
음.
복직원을 내래요.
음.
복직원을 내야 본인들이 삼월 일자 발령을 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에 대해 도교육청은 인사조치를 위해 교육부에 질의했지만 교육부는 인사규정상 징계 이 년 후에나 새로운 인사조치가 가능하다고 답변해 합의대로 바로 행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또 부당 징계였는지 따져보는 행정심판이 진행 중이어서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예 전보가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저희가 생각하는 그 절차와 시기하고 그분들은 징계 자체가 부당하다는 점에서 이제 시작을 하시고 계시니까 합의도 규정을 준수하면서 합의가 지켜져야 탈이 없는데.
또 교육감 일정상 면담이 어려워 부교육감 등과 진행하려 했지만 공대위 측이 거절하고 농성을 벌여 결국 경찰을 부르게 됐다고 해명했습니다. 지난해 신경호 교육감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교사들이 제자리로 돌아가 정상적인 교육활동을 하는 것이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합의서에 어느 하나 지켜지지 않았다는 폭로에 물리적 충돌까지 발생하면서 사태는 돌이킬 수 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원도엔 천연물 전문 연구기관 키스트 강릉분원 천연물 연구소와 그린바이오를 연구하는 서울대학교 평창캠퍼스가 있습니다. 이번에 강릉의 천연물 바이오 산업단지까지 국가산업단지 후보지로 선정돼 대표 그린바이오 클러스터가 탄생할 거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국내 최고 천연물 연구기관인 키스트 강릉분원 천연물연구소는 대관령과 동해안에서 채집한 천연물 소재를 건강기능성 식품이나 제약 분야와 접목하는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유용한 성분을 천연물에서 발굴해서 그것을 산업화함으로써 부가가치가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그 원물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반 농가에서 특정 약, 작물을 대기업과 계약을 통해서 계약 재배를 할 수가 있어서 농가 소득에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평창 캠퍼스는 그린바이오 분야를 특화한 벤처 캠퍼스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그린바이오 시장의 성장에 따라 고급 인재를 키워 다시 세계로 뻗어가는 동북아시아 그린바이오 허브를 조성하겠다는 겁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글로벌하게 외국의 좋은 유전 자원을 저희랑 같이 협업을 통해서 새로운 이제 소재라든지 의약품, 신소재까지 같이 개발할 수 있는 그런 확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릉시는 구정면에 추진하는 강릉 천연물바이오 산업단지를 통해 그린바이오 분야 산업 전진 기지로 도약한다는 계획입니다.
천연물 관련 연구단지 또는 천연물 관련 산업단지로는 강릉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으뜸이다. 앞으로 우리가 준비를 잘하면 우리 지역 경제에 상당히 도움되는 그런 국가산업단지로 거듭날 수 있다.
이처럼 그린바이오 분야의 교육, 연구기관과 산업단지가 한 시간 이내 거리로 밀집하면서 그린바이오 클러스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린바이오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분야거든요. 그래서 어, 이 두 개의 지역이 그 굉장히 강원도 내에서도 가깝고 인력 양성과 그다음에 연구 이거를 링크를 시켜서 발전을 시키면 크게 어, 성공할 수 있다.
강원도 역시 강릉과 평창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린바이오 산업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계획입니다.
그린바이오 쪽의 기업들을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만들 거고요. 같이 연결해서 협력하는 그런 생태계, 네트워크를 만들어가는 데 저희가 주력을 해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강원도의 청정 천연물과 동해안 그린바이오 산업의 결합이 시너지 효과를 내며 대표 그린바이오 산업 기지가 마련될 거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강원도 시장군수협의회 제사 차 정례회가 오늘 오전 강릉 탑스텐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정례회에서는 속초시의 부산, 수산부산물법 개정 요청안, 정선군의 남북 구축 고속도로 조기건설 추진 강원도협의회 구성 제안 등 열세 건을 협의하고 강릉에서 열리는 제오십팔 회 강원도민 체전과 장애인 생활체전, 삼척 죽서루 국보 승격 지정 추진 등에 대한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강릉시는 농어촌의 안정적인 소득 보전을 위해 농어업인 수당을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늘리는 방안을 강원도에 건의했습니다. 강원 세계 산림엑스포 조직위원회가 다음 달부터 고성으로 사무실을 옮겨 본격적인 행사 준비에 돌입합니다. 고성 사무실은 주 행사장인 강원도 세계 잼버리 수련 시설에 마련되며 다음 달 삼 일부터 업무를 시작해 엑스포 행사 기간까지 운영됩니다. 조직위는 다음 달부터 탄소 상쇄숲과 산불지역 복원숲 등을 점검하고 기반시설과 관람객 안전대책도 차질 없이 마련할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삼 강원 세계 산림엑스포는 세계 인류의 미래, 산림에서 찾는다라는 주제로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 열립니다. 지능형 교통체계 서비스 이천이십육 아이티에스 세계총회 개최 도시인 강릉시에 미래형 환승센터가 들어섭니다. 강릉역이 기존 환승센터에서 벗어나 도심 항공교통, 자율주행차, 개인 모빌리티 등 현재와 미래형 교통수단이 모두 집결하는 교통허브로 탈바꿈합니다. 보도에 홍한표 기자입니다.
강릉역은 서울을 오가는 강릉선 케이티엑스가 운행하고 있고 오는 이천이십칠 년이면 고성 제진역까지 동해 북부선이 연결돼 동해안 교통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존 강릉선 케이티엑스에 이어 동해 북부선까지 조성되면 강릉역 일대가 복합 환승센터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여기에 미래 교통 허브로 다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습니다. 국토교통부의 미래형 환승센터 시범사업에 강릉역 등 전국 네 개 철도역이 선정된 겁니다. 기존 환승센터가 철도와 버스, 택시 등을 연계했다면 미래형 환승센터는 유에이엠, 자율주행차, 디알티 등 아직은 낯선 미래 모빌리티까지 타고 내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대상지는 강릉역 바로 앞 부지로 두 공간을 연계하는 복합 컴플렉스로 거듭나게 됩니다. 미래형 환승센터 옥상에는 드론 택시라 부르는 도심 항공교통 유에이엠의 수직 이착륙장인 버티포트가 들어섭니다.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로 하늘을 날 수 있고 사고가 나지 않도록 정교한 드론 관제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청정 자동차로 불리는 전기차와 수소차 충전 공간도 마련됩니다.
도심형 항공, 음, 그 유에이엠도 뜨고 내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확보하는 미래형 환승역이기 때문에 앞으로 아이티에스를 준비하는 우리로서는 상당히 의미 있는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아이티에스 세계총회 개최 도시로서 미래형 환승센터는 지능형 교통체계 서비스와도 연계됩니다. 스마트폰으로 공유형 모빌리티인 킥보드나 전기 자동차 등의 위치를 실시간 확인해 이용할 수 있고 관광형 자율주행 자동차가 연결돼 시민들이 아이티에스를 보다 가까이 체감할 수 있습니다. 수요 응답형 모빌리티, 이른바 디알티 서비스로 여객은 어느 곳이든 갈 수도 있습니다.
강릉시 전체 아이티에스 기반이 인프라가 구축되고 어, 다양한 미래형 모빌리티가 강릉시 전역을 다니게 될 겁니다. 이러한 모빌리티들이 어, 미래형 복합 환승센터에 모여서 다시 강릉시 전역으로 흩어지는.
정부 시범사업 선정으로 이번에는 용역비 명목에 국비 이억 오천만 원만 받게 되지만 국가 법정 계획에 반영된다면 사업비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국비로 지원받게 됩니다. 강릉역이 미래 교통 허브로 다시 도약할 수 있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환경부는 지난 이천십삼 년 영월을 비롯해 시멘트 공장에 있는 지역 주민들의 폐질환 문제를 시멘트 회사가 배상해야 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회사들이 낸 소송에서 주민들이 줄줄이 패소하면서 없던 일이 되고 말았는데요. 환경부가 소송의 기초자료가 될 건강영향조사를 새로 하겠다는 계획을 올해 초 발표하면서 반격에 나섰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환경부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는 시멘트 공장의 분진 등 대기오염으로 인해 강원 영월과 삼척, 충북 제천과 단양 지역 주민들이 폐질환을 앓고 있다고 봤습니다. 이에 따라 네 개 시멘트 회사가 주민 예순네 명에게 육억 이천삼백만 원을 배상하라고 결정했습니다. 이에 반발한 회사들은 주민들을 상대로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 그러니까 배상을 해야 할 책임이 없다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소송들 가운데 단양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한 판결에서는 일 심 재판부가 일부 주민의 입장을 수용했습니다. 시멘트 회사가 오염물질 배출과 관련해 개선 명령을 받았고 높은 효율의 집진시설이 설치되기 이전에는 더 많은 시멘트 분진이 나왔을 거라며 주민이 장기간 거주하면서 분진에 노출된 게 진폐증의 원인이라는 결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심과 대법원은 달랐습니다. 공장의 분진에 노출돼 진폐증이 발생했다는 증거가 부족하고 일 심에서 피해를 인정받은 주민은 과거 석탄광산에서 이 년간 근무한 걸 비롯해 직업력 때문에 발병했을 가능성이 높다며 시멘트 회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 재판을 비롯해 환경분쟁조정위의 배상 결정을 받았던 주민들은 지난 이천이십 년까지 모두 소송에서 졌습니다. 환경부가 올해 반격에 나섰습니다.
시멘트 공장 주변과 교통량이 많은 지역 주민에 대해 선제적으로 건강영향조사를 실시하고.
십 년 전 환경분쟁조정위의 건강영향조사가 유해물질 배출 사실, 주민의 노출과 피해를 증명하기에 부족했다는 걸 인정하고 새롭게 준비한다는 겁니다.
조사 방법이나 건강자료 분석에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게 사실이고, 과거 조사 결과나 법원 판결, 그 최신의 어떤 조사 방법론 등을 좀 분석을 해서.
이를 위해 오는 칠월까지 건강영향조사를 기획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그 후부터 길게는 앞으로 수년 동안 시멘트 소성로가 있는 열한 곳의 주민 전체 건강영향조사를 실시합니다. 수십 년간 지속된 주민들의 고통이 새로운 국면을 맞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읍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양양군의회 김의성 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속초지원은 지난해 지방선거 당시 상대 후보를 낙선시키려는 목적으로 허위 사실 등을 유포한 혐의로 김의성 의원에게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김 의원은 일 심 선고 결과에 대해 검찰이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사안을 무리하게 기소해 얼굴, 억울한 판결이 나왔다며 어제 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시행되는 강원학생 성장진단평가의 학교별 참여 신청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강원도 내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대상으로 지난 이십칠 일까지 평가 참여 신청을 받았고 다음 달 십 일 참여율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참여율은 초등학교 육십오 퍼센트, 중학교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올해 진단평가는 초등학교 고학년은 칠월 오일, 중학교 전학년은 칠월 십이일에 시행됩니다. 한국철도 강원본부가 케이티엑스를 타고 동해안의 봄꽃 축제를 즐기는 여행 상품을 운영합니다. 경포 벚꽃 축제 기간인 삼십일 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강릉선 케이티엑스를 타고 와서 벚꽃 축제와 바다열차를 동시에 즐기는 상품과 평창 오대산의 경치와 강릉 벚꽃을 함께 즐기는 상품도 출시했습니다. 또 사 년 만에 열리는 삼척 맹방 유채꽃 축제와 장호항의 경치를 동시에 즐기는 기차여행 상품도 운영됩니다.
정선군의 아리랑 전승체험 프로그램 개발이 올해 국가무형문화재 전승 공동체 활성화 지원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전국 열여섯 개 전승 공동체 활성화 지원 대상 사업을 선정한 가운데 정선군도 포함돼 사업비 이억 원을 받게 됐습니다. 이 사업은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공동체 종목의 전승 공동체를 육성하기 위해 올해 처음으로 실시됩니다. 이천이십삼 강릉 단오제 주제가 단오 보우하사로 정해졌습니다. 보우하사는 보살펴 도와주다는 뜻으로 강릉 단오제위원회는 강릉 단오제를 통해 액을 막고 복을 기원하며 안전하고 편안한 일상을 누리고 나아가 한국 전통을 지켜나가자는 의지를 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 강릉 단오제는 축제의 도심 전역화, 시민 참여 확대를 추진하며 오월 이십사일 신주빚기와 유월 삼일 대관령 산신제, 국사성황제에 이어 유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본행사가 이어집니다. 오늘 도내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백사십육 명 나왔습니다. 시군별로는 강릉 스물다섯 명, 동해 아홉 명, 삼척 여덟 명, 속초 일곱 명, 태백과 고성 각각 두 명 등이며 누적 확진자 수는 구십만 사천구백십팔 명입니다. 현재까지 도내 사망자 수는 천삼백십팔 명입니다. 강원랜드가 제이십오 기 정기 주주총회를 열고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배당 성향을 역대 최고 수준인 육십일 점 사 퍼센트로 정하고 주당 배당금을 삼백오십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